안녕하세요. 오늘은 가격 좋고 크기 좋은 새로 오픈한 현장을 소개해 드릴게요. 부천시 송내동 소재의 중동역 역세권 현장이며 한개동 오 층 높이의 열두 세대로 분양 중인 쓰리룸 현장입니다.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의 널찍한 크기를 자랑하는 현장으로 양문형 냉장고와 광파 오븐이 무상 옵션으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실입주금 삼천만 원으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하며 주차는 세대당 백 퍼센트 가능하고 초중고가 모두 도보로 가능한 학세권 현장입니다. 오늘의 집 분양가나 실입주금 문의는 위에 전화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릴게요. 입주금이 부족하시거나 소득이 없으신 분들도 연락주시면 방법 꼭 찾아드리겠습니다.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시거나 오늘의 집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자, 그럼 내부 영상 보실게요.
전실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현관에서 들어오자마자 왼쪽 편에 여섯 칸짜리 키 큰 의장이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 허리 선반 중간에 들어가 있어요. 띄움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편에 보시면 일괄소등 스위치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자, 긴 중문을 지나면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가 이렇게 중문으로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어, 뭔가 되게 모던하고 깔끔한 느낌의 인테리어인데요. 어, 거실 공간 사이즈 너무 좋아요. 그쵸? 공간 좋고 개방감도 좋아요. 오늘 조금 흐리거든요. 위에 보시면 실링팬이랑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여기는 지금 이 층이에요. 이 층, 이 층인데 뭐 위에도 있으니까요. 조금 빨리 오셔야 돼요. 여기 오픈한 지 얼마 안 됐는데도 지금 계약이 나고 있는 상황이에요. 어, 인테리어 좋죠? <laughs> 그리고 거실이랑 주방이 이렇게 대면형으로 나와 있어요. 뭔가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는 주방이에요. 어, 십일자 구조의 주방이고요. 오른쪽에 보이시는 이쪽 양문형 냉장고짜리 한 대 나오고요. 그리고 밥솥이랑 전자레인지 같은 거 넣으실 수 있게 이렇게 수납장 잘 짜, 짜드렸어요. 위아래 다 수납장이고 이쪽에 레그룸까지 들어가 있어서 그 식탁으로 쓰시기에 상당히 편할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어, 마창 구조예요. 주방 창이 이렇게 조그맣게 나 있지만 거실과 이렇게 대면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요 조그만한 창으로 바람이 엄청 들어옵니다. 그래서 요 창은 있는 게 정말 좋은 집이고요. 그리고 가스레인지가 지금 삼 구짜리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밑에 보시면 여기 오븐도 기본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자, 이렇게 사각 싱크볼이, 어, 거실을 바라보게 이렇게 돼 있어서 우리 아이들 노는 거 보면서 이렇게 설거지나 주-, 뭐 주방 일 하실 수 있게 이런 구조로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안방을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안방의 모습이에요. 사이즈 상당히 좋네요. 시스템 에어컨은 지금 거실이랑 안방에 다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전체적으로 되게 세련된 느낌의 인테리어예요. 이렇게 그 파우더룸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세면대까지 밖으로 뺀 모습이에요. 뭔가 좀 고급스럽고 호텔 느낌이 좀 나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옆쪽으로 변기 이렇게 있고요. 세면대는 밖으로 뺐기 때문에 어, 밖에서 이제 손 씻으시면 되시고, 이 안쪽으로 이렇게 샤워 공간이 따로 있어요. 사실은 샤워 공간이 잘 안 나오는 욕실보다는, 부부 욕실보다는 이렇게 샤워 공간이 나오는 그런 집이 좀 쓰임이 좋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지금 부부 욕실은 돼 있고요. 그리고 이제 중간방 한번 보실게요. 중간방은 어, 여기 사이즈 좋네요. 전체적으로 사이즈가 괜찮아요. 여기는 이제 현관 옆으로 나 있는 방이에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방 보여드릴게요. 마지막 방은 여기 베란다가 함께 있는 방이에요. 근데 베란다에도 이제 창이 있고 이쪽으로 왼쪽으로도 창이 이렇게 있어서 이게 지금 양창형이거든요. 그래서 채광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제가 너무 흐린 날 와가지고 지금 속상해요. <laughs> 반짝반짝 예쁜 채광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여기 보일러실 있고요. 그리고 왼쪽에 보이시는 수전 여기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워시타워 설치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어, 이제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을 좀 보셔야 되는데, 이쪽으로 보시면 메인 욕실에는 보세요. 욕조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욕조 옆에는 코너 선반 잘 돼 있고요. 변기랑 세면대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이에요. 너무 전체적으로 고급스러워요, 오늘의 집. 자, 오늘의 집 어떠셨어요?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한 실입주금 삼천 정도시면 담보대출로만 가능한 현장이고요. 그리고 지금 오픈한 지 얼마 안 됐는데 계약이 계속 줄줄이 나고 있대요. 그래서 조금 빨리 움직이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오늘의 집 궁금하시다면 어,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릴게요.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